국내 쪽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면요. 어제 한국은 참 되게 애매하게, 그러니까 직전 요 이천오백삼십 돌파가 무지 어려웠었다가, 그러니까 지금 딱 그 자리죠. 요거를 표시를 해보게 되면 요 자리 이천오백삼십에서 벌써 몇 번 정도 좀 주춤주춤 하다가 박스권을 돌파 못 하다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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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다 이제 이 자리에서 이것도 안 깹니다.
음.
그리고 또 어제 의외로 아시아 증시는 거의 뭐 박스권 하단부 이탈돼서 막 일본 그랬고 대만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걱정이 좀 많았었거든요.
네. 음.
근데 한국은 여기서 버텼다. 이게 오히려 좀 더 효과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크게는 이천삼백구십, 이천오백삼십 요 저항에서 중심 잡고 딱 돌린다 그러면 요거 돌파하는 거 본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되면은 또 기대감은 좀 높아지겠죠.
네.
그래서 오늘도 이 금리 미국 떨어진 김에 한번 좀 가보자 라는 입장인데, 오늘은 섹터 쪽으로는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게, 일단 첫 번째는 반도체 빼고는 얘기할 수가 없겠죠.
음.
반도체 지수를 잡아야 되니까 반도체 쪽 일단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바이오입니다. 바이오 쪽들이 그동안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어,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도 나왔던 얘기들이나 동향들 보게 되면 음, 준비 잘하고 있는 회사들도 많은데 금리 때문에 발목 잡았다 그러면 바이오 쪽 변화가 들어올 걸로 보고 있고, 그리고 또 섹터로 보게 되면 어, 아까 뭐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도 보겠지만 그것도 뭐 하나의 또 뭐가 강할까, 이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약간 상승적으로 쭉 들어갔다가 뭐 튀고 나가는 게 있을 거예요, 섹터가. 그거 그래 이쪽으로 정했어 그러면 그쪽으로 막 몰리면서 나머지 섹터는 갭상승 나왔던 거 약간 살짝 주춤하고 그게 더 강해질 겁니다.
네.
그게 뭔지를 오늘 이제 찾아가시는 건데, 아까 말씀드렸던 또 자율주행도 물론 있겠고, 거기다가 또 어, 제가 본 오늘 십육 일이죠. 오늘 이제 우주항공 쪽인데요. 지금 블루 오리진의 뉴 글렌, 글렌이 형.
음.
이게 제, 제임스 글렌이었나요? 그 우주 비행사 이름 딴 거거든요. 이, 예.
아, 그래요?
재사용 발사체 만약에 이번에 성공하게 되면은 또 스페이스 X에 이어서 두 번째다 보니까 기대감이 살짝 있어서 뭐 그런 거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렸던 이차전지도 하루 어제 그 전날 강했다가 어제 살짝 죽었는데 이것도 다시 한번 또 탄력 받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, 로봇 쪽은 이제 단기적으로 어제 보니까 좀 차익 매물을 살짝 봤는데 뭐 추세는 깨, 안 깨졌는데 탄력이 바로 살아날까 이건 아직 잘 모르겠고, 그러다 보니까 이런 후보군 쪽에서 뭐가 센지는 한번 좀 비교를 하면서 보시는 게 맞겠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약간 그런 개념입니다. 성장주 쪽의 개념들이 오늘 강할 걸로 봅니다. 금리가 빠졌기 때문에 그걸 보시는데, 어제 강했던 거 대표적으로 조선, 그리고 또 전력기기, 이거는 어제 좀 전력기기는 약간 좀 슈팅이 좀 나오는 느낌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종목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셌던 거는 오늘 일단 그렇다고 뭐 추세 무너질 정도는 아닌데 차익 매물 나오고 이쪽으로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과정들 한번 보고 타이밍 조절해 보자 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. 거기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오늘 TSMC 실적 발표합니다. 네, 그쪽에서 TSMC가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나올 수 있는 게 뭐 사상 최대 실적이고,
네. 그래서 실적이 뭐 좋을 수밖에 없죠. 지금 돌아가는 상황 보면.
네, 근데 거기서 끝내면 안 되고요. 그래도 이제 앞으로 변화가 TSMC가 어제 솔직히 다른 종목들보다 뭐 중요한 자리 쪽에서 돌리긴 했는데 다른 종목들보다 조금 좀 약하긴 한 게 지금 미국 정부에서 이제 에이아이 칩 관련된 쪽에서 계속 규제가 나오고 있는데, 첫 번째는 국가 뭐 삼 단계로 나눠가지고 뭐 동맹 쪽에서는 수출 자율 제한 없고 이런 쪽으로 하면서 이게 나왔던 게 첫 번째, 어제, 어제 나왔던 게 두 번째인데 파운드리 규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
음. 네.
파운드리 규제인데 파운드리 규제를 가지고 그러면 해당되는 게 삼성, TSMC, 인텔 이 정도인데, 솔직히 삼성이 우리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뭐 그러면서 <laughs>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한다고 하더라도 타격을 받게 되면 TSMC죠.
음.
그래서 지금 중국 매출이 거의 십칠 퍼센트 가까이 차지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기, 네.
중국향이?
그러면 이게, 어, 파운드리 그렇다고 해서 뭐 칠 나노급이니까 뭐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안 받는다는 얘기는 있는데 아무래도 분위기상으로는 불만이 좀 많겠죠, TSMC가. 예.
음, 그렇죠.
이렇게 발목 잡으면
그 뭐 엔비디아도 그래서 강하게 얘기했잖아요. 이건 정말 심각하다. 그 뭐지? 그 수출과 관련해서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발표한 거. 이- 이래가지고는 중국을 오히려 키워주는 역할을 한다가 아주 강하게 톤으로, 센 톤으로 얘기했던데.
그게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요거 영향에 대해서도 오늘 뭐 좀 뭐 언급이 나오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, 게다가 어 보다 보니까 또 막 에이아이 시장 얘기 또 하는 것들 체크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어 이제 투자 이쪽 계속 신경을 썼었습니다. 투자를 계속해야 어 계속 이게 뭐 설비 투자를 함과 함께 에이아이가 계속 커진다라는 쪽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개인적으로는 이 나노가 지금 시작이 됐거든요. 이게 얼만큼 속도가 나는지, 요거 수율이 제일 좋고, 뭐 수율 얘기를 할 정도는 아니라고 한다고 하더라도, 예, 그 요거, 그러니까 지금 삼성은 여기서 좌절했지 않습니까?
음, 그렇죠.
삼에서 이로 갈 때. 네, 그랬었는데 요거 얼만큼 속도 나는지 요거 봐야 될 것 같고, 게다가 미국 공장하고 일본 공장 쪽에서 나오는 수, 그러니까 이거 공장, 그러니까 완공돼서 정상화되기 시작하게 되면 큐 확대가 점프가 됩니다.
음, 네.
그러면 실적은 더 좋아지겠죠. 이런 얘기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데, 솔직히 거기다가 TSMC가 가격을 인상을 시켜버리기 계속 가격 인상시켰거든요. 내가 시장 파운드리에서 글로벌 육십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 차지합니다.
내가 왕인데 나 가격 올릴 거야.
그렇지. 그게 독과점의 폐해일 수도 있고 자신감일 수도 있고.
네. 그거 가지고 요거를 규제를 또 하면서 자꾸 쥐락펴락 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니네 그렇게 나오나? 이러면서 그러면 요렇게 되면은 TSMC 시장, 시장 쪽에서는 그래 우리 수율 다 잡았고 우리 비용 들어간 거 많으니까 가격 올려 라고 하게 되면 요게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에이직 시대에 <laughs> 에이직 시대에 또 더 일이 더 많아질 텐데 삼성이 할 일이거든요 이게.
네.
근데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 삼성 화이팅! 좀 <laughs> 예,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요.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서 봐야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그거 하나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자력 쪽에서 어, 국내 회사 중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데 이거 어제 보니까 두산 스코다 파워라고 체코에 있는 회사입니다.
네.
아이피오 들어가네요.
음.
네, 이 회사가 스코다 파워, 이 회사가 천구백 년대 세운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. 업력이 백 년이 넘었죠. 이거를 두산이 인수를 해서 이천 년대, 이천 년대 초반인가 중반에 인수를 해서 그때 금액이 이거 엄청 컸었습니다. 그것도 몇천억 된 것 같은데 해서 인수를 해서 그거 아이피오 한다 그러면 혹시 두산에너빌리티에 좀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쪽인데, 하나 또 안 좋은 얘기는 두산 건설이 힘듭니다 지금.
음.
그래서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습니다. 두산건설이 지금 뭐 사모펀드한테 넘겼다고 하더라도 사모펀드라고 해봐야 두산이 만든 사모펀드죠. 예, 근데 예, 두산 건설 지분 사십 퍼센트 넘게 아직 갖고 있는데, 어, 이번에 좀 피에프 때문에 좀 힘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,
그렇죠. 지금 피에프 쪽이 지금 계속해서 이제 미루, 시점을 계속 미뤄왔었는데 이게 지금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아요.
네.
지금 얘기들 들어보니까.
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다 보니까 그런 걸로 영향받는 회사가 두산에너빌리티도 있겠지만 효성중공업, 이것도 그냥 미리 좀 건설하고 분리해놨었으면 아무 걱정이 없는데 이것 때문에 좀 발목을 잡을 것 같아서 거기서 나오는 충당 비용 계속 또 들어가고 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그거 조금 아쉽지만 네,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예, 오늘 하루도 화이팅!
여러분 지금 계좌 운영하십니까? 언제까지 물린 종목들 바라만 보실 거예요? 사실 투자라는 게 간단합니다. 올라갈 종목 잘 찾아서 매수할 자리, 매도할 자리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주식 정말 쉬워집니다. 지금 보유 종목을 잘라야 할지 끌고 가야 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? 저도 일곱 번 깡통을 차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고민이 어떤 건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실패를 겪으면서 일어서게 해줬던 기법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양봉 나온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분명 좋은 장이 올 거니까 이 기회를 살리시면 좋겠습니다. 딱 팔 주만 집중하셔가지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돈 버는 기법 다 배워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쓰는 실전 기법을 총 여덟 번의 브이오디 강의와 열여섯 번의 라이브 강의로 모두 담았습니다. 직접 올라갈 종목 찾으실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 돈 벌어보시죠.